아, 한 마리 잡긴 잡았는데 대구낚시 엄청 힘드네요. 아, 그 촬영을 방해라고 그러십니까? <laughs> 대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인생 첫 대구. 두 마리째.
이거 한번 보세요. 그거 말고 강릉 대구 낚시 왔는데요. 이제 겨울 시즌 대구 낚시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강릉 샤크호 선장님 굉장히 친절하시고요. 점심밥이 진짜 맛있습니다. 미슐랭급, 미슐랭입니다. 미슐랭.
오, 한 마리 올라. 어어. 안녕하세요, 초보꾼임선생입니다. 오늘은 강릉 샤크호 타고 대구 메탈지깅 낚시 나왔습니다. 오늘 저는 대구 낚시가 처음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횡단해서 넘어왔죠. 250km를 달려서 왔는데, 샤크호 같은 경우는 대구 지깅, 대구 라바 전문 선사입니다. 그래서 대구 조황이 굉장히 좋은데 오늘 제가 왔다고 대구들이 낯가리고 숨었나 봅니다. 좀 그 대구 메탈지깅이 굉장히 빡센 낚시 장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지금 500g짜리 메탈 집어넣고 있는데, 와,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네요. 완전 힘들어요. 한 마리 잡지도 못했는데 와, 벌써 한 30마리는 잡은 듯한 느낌. 왜?
오늘 사용할 로드는 끝판왕 지깅 602HB입니다. 대구 메탈 지깅 낚시는 일단 메탈이 바닥에 닿게끔 한 후에 1m 정도를 띄웁니다. 그리고 1, 2회 정도 들었다 놔주고 입질이 없으면 두 바퀴 정도 릴을 감고요. 그 후에 다시 들었다 놔줍니다. 입질이 없으면 다시 두 바퀴 감고 들었다 놔주시는 것을 반복하면서 낚시를 하는데 10m 정도까지 반복해 주시고 입질이 없으면 다시 바닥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풀링에 반응하는 경우가 있어서 텐션을 조금 잡아주시면서 바닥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야, 한 마리 왔어! 뭐야, 갑자기 가벼워졌지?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라 사실 <laughs> 그 내렸는데.
인생 첫 대구요.
네. 아, 그 한 마리 잡았는데 그 회방을 놓고 그러세요. <laughs>
그러게 왜 나무 걸 걸고 그러세요?
아니, 그냥 주세요.
아니, 내 라인이 있어서. 내 라인이 걸려있어 아직까지. 보세요. 아이고. 선생님 잠깐만요.
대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인생 첫 대구. 좀 더 커야 되는데, 아, 첫 대구.
라바는 더.
꽝은 안 쳤다. <laughs> 인생 첫 대구 한 마리 잡았습니다. 메탈 지깅을 잡았고, 메탈 지깅은 500g 메탈을 집어넣어서 잡는 대구 낚시의 한 가지 방법입니다. 대구 라바도 있는데, 대구 라바는 300g 정도의 헤드를 내려서 잡는 낚시입니다. 바닥을 찍고 살살 숙여주는 거죠.
앞으로 카포스 세네 웨이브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세네 메탈 지그 소개 한번 드립니다. 일단 롱 타입 유선형 body이고요. 빅 게임 전용입니다. 고퀄리티 홀로그램이 특징이고요. 블레이드가 있어서 대구를 시각적으로 유혹하기에 굉장히 좋은 메탈 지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인업은 350g에서 500g까지 있고요. 특징은 이제 배면에 UV가 조금 있어서 대구한테 유용한 메탈 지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깊은 수심을 공략하기에 좋은 고중량 메탈 지그이기 때문에 대구 낚시하실 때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꾸 왜 촬영하는데 방해를 하시죠? <laughs> 나 지금 대구 한 마리 잡아갖고 지금 영상 남기려고 하는데.
다시 오세요. 지금 4km입니다. 다시 하세요.
아, 다시 하겠습니다. 끝판왕 지깅 602H. 파산 강도는 24kg 나옵니다. 24kg. 방어 부실이 웬만한 지깅 낚시에 굉장히 좋은 그런 로드고요. 대구 메탈 지깅 괜찮습니다. 500g의 메탈도 내릴 수 있는 그런 이제 허리힘을 갖고 있고. 아, 근데 이거 한 마리 잡고 해도 되는 거예요? 두 자리세요? 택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나올 때 확 나와요? 개인 조가차가 많이 난다고 하긴 하더라고. 그때 보니까는 어떤 분은 10마리 잡았는데 어떤 분은 꽝 치고 왔다고 그 밴드글에 올라와 있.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많이 좋습니다. 와, 빨간색이 잘 무나? 사장님 되게 잘 잡으신다. 키슬프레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나는 왜 안 물어? 애대구, 애대구. <laughs> 애대구.
애들가 아닙니다. 큽니다.
에? 메탈 아니 여기 카메라. 카메라를 세워놨는데 저한테 보여주세요. 아씨. 아, 떨어졌어. 아, 속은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쉬운 낚시가 대구 낚시라고 그랬는데 제일 어려운 낚시가 대구 낚시입니다.
아, 제일 쉬운 낚시 맞아요. 지금 띄워놓고 말겠는데. 왔죠?
왔어.
왔네.
왔어!
뭐 저기 나오지?
에? 야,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laughs> 아니.
터집니다, 잘못하면.
아, 이거 꼬여있을 줄 몰랐네. 스타텍 프로텍트 노컷 겨울 낚시 장갑입니다. 티타늄이고요. 방풍 굉장히 좋습니다. 핸드폰도 조작이 다 가능하고요. 따뜻합니다. 아, 달다. 아, 맛있네.
대구는 깊은 바다에서 삽니다. 대략 70m 이상에서 120m까지 굉장히 깊은 바다에서 사는데요. 겨울철 산란기 전에 고니가 가득 찬 대구들이 맛도 있고 영양가도 높게 정평이 나 있습니다. 올겨울에 대구낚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가심비가 굉장히 좋은 낚시이기 때문에 뭐 한두 마리 잡는다고 하더라도 즐거운 낚시를 하고 왔습니다. 첫 도전이다 보니까 낚시를 한 건지 대구가 물어준 건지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는데, 그래도 다음번에 낚시를 갔을 때는 확실히 제 능력껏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 그렇게 어렵지 않은 어종이긴 한데 이날 조금 조황이 이렇게 좋지는 않았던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꽝은 아닌데 꽝 같은 기분이. <laughs> 꽝은 아닌데 꽝 같은 기분이.
대단한 건 없지만 매일 조금씩 걸어가. 낚싯대 끝에 하루를 묶어 물결 따라 생각을 담아. 초보라 불려도 괜찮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청소하고 가세요.
<laughs> 이만한 거 잡았어. 이만한 거. 버저비터. 우리 12월 6일, 12월 7일 여수 바이킹호에서 방어 지깅 탐사 나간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끝판왕 지깅 로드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 진행할 거니까 댓글로 강릉항 샤크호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두 분 추첨해서 끝판왕 지깅 드릴게요. 끝판왕 지깅은 우럭 침선 낚시에도 사용하셔도 좋고요. 대구 그리고 방어 부시리 빅 게임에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500g 메탈까지도 내릴 수 있는 로드기 때문에 여기저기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끝판왕 지깅도 많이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끝판왕 지깅 구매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다가 남겨놓을